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들어온 질문은 기계설계 페이지 이백오십 쪽 플러스 마이너스 오 페이지 정도다. 자, 질문 들어온 거는 사일런트 체인입니다. 자, 사일런트 체인은 여기서부터 요게 이빨이죠. 이게 체인입니다. 저 체인 sprocket입니다. Sprocket을 요렇게 그려놓고 요거 중심을 하나를 노란색으로 딱 그렸습니다. 그리고 요거 중심 그리고 요거 중심 그리고 요렇게 그린 겁니다. 그러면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 그 다음 시작하는 곳까지가 이빨 하나 피치죠. 그럼 요쪽 각이 요게 얼마가 됩니까? Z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Z분의 이 파이. 그 다음 여기에서 요 저 사일런트 체인의 그 체인 개수에 요 면각이 나옵니다. 면각. 요 면각의 각도를 알파로 잡습니다. 그럼 요 가운데서 중심을 걷으니까 요 각은 이분지 알파가 됩니다. 이분지 알파. 그리고 요게 지금 요 각도가 조금 커. 알파가 이분의 베타보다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크지. 그럼 이게 쭉 나가고 얘가 쭉 나가면 요거 중심선 나오고 쭉 나가서 이게 이분지 베타, 이게 Z분의 이 파이, 요게 이분지 알파가 됩니다. 어, 왜 이분지 알파가 됩니까? 하고 나오는 거지. 그러면 요 삼각형, 요게 지금 삼각형이죠. 자, 이 삼각형 세 각의 합 Z분의 이 파이 더하기 이분의 베타 더하기 요걸 삼각형으로 놓으면 요게 얼마가 나와야 돼? 어, 백팔십 도 하니까 파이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쵸? 또 여기에서 요게 직선이니까 삼각형 더하기 이분의 알파, 삼각형 더하기 이분지 알파가 얼마 나와야 돼? 파이 나와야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이걸 넣어. 삼각형 더하기 이분지 알파 파이입니다. 그럼 이렇게 서로 지워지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요거 이분지 알파 요거 남죠? 는 이분의 베타 더하기 Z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지우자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됐고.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양변에 이씩 곱하니까 알파는 베타 더하기 Z분의 사 파이 됩니다. 여기서 베타, 요거 무슨 각? 치면각입니다. 치. 이빨, 치가 들어갔다. 다시 얘기해서 이의 무슨 각? 측면각입니다. 둘 다 면각이야. 옆면이란 소리지, 옆면. 그러면 치, 이 하고 들어가면 베타입니다.
이 베타, 치의 치면각입니다. 치면각. 다시 얘기해서 요 베타는 요 이빨과 요 이빨 사이에 요 각입니다. 치면각. 이 치면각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 Z분의 사 파이인데 이때 알파는 무슨 각? 면각. 근데 다른 말로 단면각이라고도 합니다. 다른 말로. 그리고 여기 책에서 보니까 우리 단면각 외워달라고 그랬지. 오십이 도, 육십 도, 칠십 도, 팔십 도 요거만 외우라고 그랬는데 질문이 <laughs> 들어왔어요. 어디서 질문 들어왔습니까? 하니까 이제 이백오십구 쪽 십 번 보겠습니다. 십 번. 자, 공식 고르기인데 sprocket silent chain 전동장치에서 sprocket wheel의 이의 양면이 이루는 이의 이 치죠. 치의 양면이 이루는 이의 측면각, 이의 측면각을 파이로 잡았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의 측면각 파이 우리는 여기서 부호 뭐로 했어? 베타로 한 거지, 베타. 이의 측면각을 베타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단, 단면각, 단면각. 이거 단자 없다고 봐도 돼. 면각입니다. 이 치라는 말이 없지. 이 면각을 뭐로 잡았어? 어, 베타로 잡았습니다. 이거 외운 사람 혼동하는 소리야. 이 베타가 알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공식을 고르세요 하고 나오면 요건데 베타 대신에 파이 쓰면 되지. 알파 대신에 알파 대신에 베타 쓰면 되지. 요 공식을 찾으면 되겠다. 그래서 파이는 베타 마이너스 Z분의 사 파이 하는 삼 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질문에 답변이 됐으리라고 보고 혹시나 또 좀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해 주시면 성실히 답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